2018은 뭐지? 우리 19년인데요.
나 오이 먹.
냉면 진짜 맛있다.
막 고기랑 잘 어울려.
힘들겠다, 전이. 아유, 진짜 맛있게 잘 먹네. 맛있게 잘 먹어.
나 이거 더 먹어. 나 이거 다 못 먹어.
아, 여기? 이 약속이 안 좋다.
이 영상은 언제 올라가는 거야, 주영아?
이거는 다음 주.
다음 주?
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맛있게 고마워.
고마워.
나도 어디 곧 떠나면은,
곧 떠나.
곧 떠나면.
곧 떠나. 맛있겠다, 맛있겠다.
예쁘지 않냐? 응, 여기. 나도 처음 와본다고.
왠지 뜨거울 것만 같은.
만져볼까?
뜨거워?
아니.
아, 따갑다고.
장난. 근데 안 뜨겁잖아.
신기하다.
예.
커피색이다.
예쁘다.
홀서밍스.
Thank you. 맛있겠다.
진짜 아인슈페너 이렇게 이쁘게 나온 거 처음 봤네.
너무 귀엽다, 이거.
컵이 귀엽다.
언니 얼굴 안 나오게 할래.
알았어.
왜 말 안 해줘?
<laughs> 이거는 라오스에서 온 과자고,
맛이 어떤가요?
이거는 맛이 보통이에요. <laughs> 이거는 엄청 유명한 바나나 빵.
나 이거 먹어봤어.
우와.
이거 짱 맛있어.
근데 왜 하나만 줘?
그리고 <laughs> 이거는 제주도에서 사온 <laughs> 갑자기
응. 에? 갑자기 제주도도?
갑분재.
뭐가 가뿐재.
와, 고마워.
거의 여행만 다니는 시키려다가 너무 많을까봐.
한 마리 한 마리 좀 많을 것 같긴 하고. 아.
여기 자막으로 이제 아는 언니가 존맛탱이라고 해서 왔어요.
이거 제 친한 사심굿즈 언니가 저 졸업 선물로 이거 선물 줬는데 제가 사실 아까 뜯어봤는데 너무 귀여워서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렇게 편지. 그리고 이게 진짜 귀여워요. 짜잔. 진짜 귀엽죠? 푸컵이에요. 여기다가 이제 자주 뭐 마셔야겠어요. 너무 귀여워. 머리카락. 책상 정리하려고요. 저번에 사온 무지 박스에다가 여기 있는 것들 좀 담아두려고요. 딱. 방이 <laughs> 네, 정리하려고요. 제 화장대 진짜 노답이다. 화장대 정리하려고요. 진짜 대박 더러워요. 여기를 먼저 닦아줘야겠죠?
여기는 일단 또 다 빼고. 손 쓰는 쿠션만 놔두고. 진짜 면봉 계속 나와. 정말 장갑은 왜 여기 있는 걸까요? 와우, 진짜 면봉. 그리고 여기다가 샘플을 제가 모아놓거든요. 여기다가 아까 굴러다니는 샘플들 다 여기 넣어놔야겠어요. 이거는 여행용 파우치 넣어놓고 챙겨놔야겠다. 여기가 약간 제일 총체적 난국인 것 같아요. 일단 여기 있는 걸 다 빼고 정리해볼게요. 뭐라 해야지? 뜯지 않은 제품들이 여기 있어요. 깨끗해졌어. 만족 만족. 제가 여기는 얼마 전에 정리했거든요. 진짜. 여기는 그냥 한 번만 닦아주면 될 것 같아요. 아크릴 정리함도 다 닦아줬었어요. 그리고 꽃도 갈아줬어요. 제가 진짜 여기 이제 침구를 바꿀 때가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 온수 매트도 빼줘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인형들을 다 꺼내봅시다. 안녕.
책상도 완전 깨끗해졌고 화장대도 완전 깨끗해졌어요.